여기서 여기 하긴 너무 힘들어, 선생님들한테는. 그래서 어디로 오냐면 오히려 이쪽으로 오는 거야. 그러면 자, 여기가 뼈야. 이게 뼈라고, 경추 뼈라고.
예.
뼈에 띄고 후두골 띄고 띠의 바로 밑에 면이야. 여기야. 띠의 밑에 대각선 쪽이야. 여기야. 그럼 여기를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느낌? 아픈 만큼 시원할 거야. 여기야, 여기, 여기. 띠의 이쪽 면. 자, 여긴 안 하지, 지금. 여긴 안 하는 거야.
네.
그래봐야 요 가운데고 가운데서 바로 여기라고. 이해됐어요?
네.
근데 요 자리에서 여기가 깊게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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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자, 풀어. 됐지? 그리고 다시 와. 자, 느슨느슨. 여기가 완전 없어졌지, 이러면. 이러고 나면 여기가 이제 완전 말캉말캉해져. 이게 없어졌어. 그리고 다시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내려오는 거야, 여기까지. 맞아? 내려와. 여기 밑에 중심. 밑에는 좀 더 많이. 오케이?
네.
위에보다는. 자, 이 동작에서의 핵심은 요 밑에 요만큼과 후두골인 거야. 여긴 나머지는 다 지나가는 자리야. 됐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 다시 이거를 한 번 더 하는 거야. 맞아?
네.
이게 끝이 아니야, 사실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앞어깨 들어가야 되는데, 오케이, 여기까지만 오늘은.
감사합니다.